예, 안녕하세요. 거창자연의팜 윤재효입니다. 지금 21년 8월 4일 18시 30분 정도 됐습니다. <clears throat> 조금 전에 고추밭에서 영상 남기고 올라와 가지고 하우스에 와가지고 물 좀 잠그고, 예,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여기 도열병이 굉장히 심한 그 1800평 논에 왔습니다. 지금 어떻게 되냐면 지금 누렇게 보이는 거는 없습니다. 그죠? 약을 몇 번 치니까는 좀 살아났습니다. 예, 속에서 새로 올라와 가지고, 예, 살아났습니다. 근데 지금 생장이 굉장히 저조합니다. 그죠? 움푹짐푹하게 보이죠? 예, 지난번에 누렇게 해가지고 다 형편없었는데 지금도 아직 뭐 완전하게 회복된 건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래도 속잎이 속에서 올라와 가지고, 예, 새로 나온 것들입니다. 생장이 조금 늦긴 해야 하지만 그래도 뭐 수확은 조금 하겠네요. 그죠? 이렇게 해도 수확이 지금 원래 이 상태에서의 그 수확량으로 따지면은 한 40% 정도는 아마 절감이 되지 않을까. 예. 최소한 40% 정도는 줄어들 거예요. 지금 보시면 지난번에 뭐 엄청난 이 전부 다 누렇게 된 게 전부 다 도열로 주저앉았던 부분들인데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뭐 약 치면은 좀 깨어난다라고 하더만은 그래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거의 한 1800평 중에서 한 600, 700평은 주저앉았었거든요, 사실. 근데 와, 지금 지난번에 제가 엄청나게 욕을 했는데 <laughs> 예, 다 깨어났네. 뭐 100%는 아니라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야, 이게 참 식물체가 살아가는 그 힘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복원력이라는 게, 사람들이 욕심을 안 부렸으면은 뭐 병이 이렇게까지 안 했겠죠. 예, 지금 그렇지만 또 과학에 의해 가지고 농약에 의해 가지고 또 살아났습니다. 뭐 비료도 좀 많이 줘야 되겠죠. 그렇다면은 아무튼 참 대단합니다. 제가 봐도 놀랍습니다. 뭐 얘 전부 다 주저앉았었거든요. 야, 지금은 그래도 지난 영상 찍을 때만 해도 완전 새로 갈아엎고 새로 뭐 다른 거 심는 게 낫지 않냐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laughs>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상태가. 이 노란 거 있는 거는 전부 다 도열로 주저앉았다가 새로 올라온 겁니다. 거의 뭐 한 거의 600평에서 800평 가까이는 아마 주저앉았을 거예요.
이게 뭐 전부 다 주저앉았다 일어난 거면 이 색깔이 틀리잖아요. 야, <laughs> 참. 아, 친구 욕 많이 했는데. <laughs> 참. 예, 이렇게 하면은 돈도 많이 들고 돈보다도, 예, 사람이 마음고생을 또 굉장히 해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리고 소출도 많이 줄고, 아, 차라리 비료와 퇴비를 줄이면은, 예, 생산량이 조금 적어질 수는 있어요. 조금 적어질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적어지는 것보다는 훨씬 적게 적어집니다. 그죠? 아, 사람이 욕심이 화를 부르는 거예요. 뭐든지. 아, 그래도 이렇게 깨어나가 그나마 다행입니다. 예, 약 몇 번 치면 깨어난다라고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야, 나락들이 고생대로 엄청 하고, 소출은 소출대로 줄고, <laughs> 주인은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예, 온 동네 사람한테 욕은 욕대로 얻어먹고, 예, 조금만 욕심을 줄이면은 이렇게 안 됩니다. 이렇게. 아, 지금 보면 여기도 막 움푹짐푹합니다. 그죠? 뭐 기계가 심으면서 빠뜨린 것도 있겠지만은 도열로 주저앉아 가지고, 예, 그런 영향들이 있습니다. 예, 빽빽하게 올라와야 되는데 못 올라오고 지금 막 움푹움푹하게 그렇게 올라온 거예요. 그죠? 기계가 아무리 안 좋아도 이렇게 신겨지지는 않거든요. 아, 빠지기도 많이 빠졌습니다. 생각보다. 움푹짐푹 하잖아. 그죠? 아, 아무튼 그나마 다행입니다. 아, 벼농사 하시는 분뿐 아니라 농사를 하는 농민 여러분, 아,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비료와 퇴비 줄이면 화학농약 줄어듭니다. 예, 소출, 아, 원래 뭐 100을 기준으로 잡으면은 한 85에서 90, 네, 그 정도 생각하고 일단 줄이십시오. 줄이면은 지금 이런 것처럼 이렇게 많이 주저앉지는 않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거창 자연팜 윤재효였습니다. 다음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